저희는 협동, 배려심, 그리고 페어플레이 정신을 느끼고자 팀명을 투투볼로 지었습니다.
저희는 기획 부문에 관심이 있어서 공모전을 찾아보다가 한예진에서 주최하는 K콘텐츠 공모전을 발견하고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영상이란 일상적인 풍경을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가 공모전에 참가하게 되었을 때 기획을 하면서도 라디오를 기획하는 게 처음이라서 되게 어색하고 힘들었고 했었는데 이렇게 우수상을 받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어, 코로나도 지금 현재 진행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여행도 못 가고 어디 놀러 가고 싶은 사람들도 맨날 집에만 계시는데 그걸 극복하고자 라디오 공모전도 기획을 했었는데 점점 이렇게 상황이 좋아져서 꼭 코로나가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안양에서 온 열여덟 살 조민정입니다. K콘텐츠는 작년에 참가했었는데 특별상을 받았어서 이번에는 다른 상을 받아보려고 참가했어요. 어, 저에게 영상은 제가 꿈이 방송작가여서 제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연락을 받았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한 번 더 기회가 남은 것 같아서 그때도 해보려고 다짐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K콘텐츠 어워즈에서 최우수상을 탄 미래 예능 시청률 일 위 팀의 노현승, 송현진, 이민지, 한다인을 대표해서 나온 노현승과
송현진입니다. 어, 처음에 학교 게시판에 이 어워즈에 대한 공고가 붙어 있었는데요. 저희 팀의 구성원들이 다 방송과 관련된 진로를 갖고 있기도 하고 방송부에 속해 있기 때문에 유독 관심을 갖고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방송과 관련된 진로를 갖고 있었는데요. 방송과 관련된 진로를 이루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그 속에서 영상이라는 매체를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영상이란 저의 꿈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란 제 꿈을 이루게 해주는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영화가 되게 좋아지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막 배우 지망생도 돼보고 되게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좀 벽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방송은 포기를 못하겠다 해서 피디가 되기로 결심을 먹었습니다. 저희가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팀원들끼리 시간이 잘 안 맞아서 불리한 조건이 있었는데도 밤 늦게까지 다 열심히 열정적으로 각자 할 걸 잘 해줘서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한 만큼 좋은 성적이 나온 것 같아서 뿌듯하고 어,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원들 진짜 열심히 잘해줘서 고생 많았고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얘들아, 고생했어.